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오늘 오전에 생방을 하고 새해를 맞아 저녁엔 진짜 다른 걸 하려고 했는데 도저히 이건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윤석열 대형 악재가 터졌네요. 게임 정책이 공개된 건데요. 일단 상황이 어떤지만 대략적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이거 난리 날 수밖에 없는 건데요. 그 유명한 확률형 아이템 이슈에 대해서 보시다시피 게임 산업의 성장을 이끄는 요인으로 수익성 추구는 기업의 입장에서 당연하다. 기업에서 수용하기 어려운 영업비밀 공개 의무화 등 강력한 규제도 무조건 능사가 아니다. 이런 입장을 밝힌 거죠. 그러면서 자율규제 시스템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국회에서 다양한 논의 진행되고 있으니 잘 정리될 거로 기대한다. 법적 규제의 방향과 강도가 게임 산업 성장에 악영향을 줄 정도로 과도해선 안 된다. 이런 입장을 밝힌 건데 이거 그냥 말장난하는 거죠. 일단 국민의힘 이용 의원이 대표 발의했던 확률형 아이템 자율규제 법제화, 이거 역풍 제대로 맞고 철회했었고요. 그때 당시에 페이커 선수랑 같이 사진 찍었던 허은아 씨까지 이름을 올린 게 드러나서 엄청나게 많은 비판을 불러오기도 했습니다. 다시는 저런 사람이 e스포츠와 게임 시장을 본인 마케팅용으로 못쓰게 계속 밀착 마크할 예정인데요. 반면 민주당 이상헌 의원은 확률형 아이템 이슈만큼은 확실하게 규제를 해야 된다. 그래서 보수 진보를 떠나 많은 게임인들이 이상헌 의원에 주목을 하기도 했었죠. 이후로 칠십오만 유튜버 G식백과에 출연했던 이재명 후보도 게임 확률형 아이템은 사기고 제재해야 된다는 명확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후보는 이런 식으로 얼렁뚱땅 넘어가려 하고 기업의 편에 선 거죠. 이뿐만이 아닌데요. 게임 질병 코드와의 이슈, 이거 굉장히 심각하고 예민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뭐라 하나 보니까 게임을 포함한 모든 문화 콘텐츠들은 사용자 정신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지능과 규제를 적절하게 다루는 게 필요하다. 게임 질병에 관한 개념이 사회 보편적으로 마련되면 이러쿵저러쿵 얘기를 하고 있고 청소년들에 대한 부정적 영향도 무시를 할 수 없다. 그러면서 또 이러쿵저러쿵 얘기하고 있습니다. 야, 심지어 이게 생방송 인터뷰도 아니고 녹화 방송도 아니고 서면으로 글을 정리해서 보내준 건데 이 정도면 윤석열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잘 알겠습니다. 인벤에 해당 보도가 올라오자 이런 반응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확률형 아이템에 대해선 정부 차원에서 아무것도 안 한다. 게임 질병화 코드에 대해선 기본적으로 그게 맞고 예방치료 프로그램 준비 홍보하겠다. 이런 무책임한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게임을 마약 취급까지 하면서 중독 대상에 포함했던 게 신의진 씨고, 그 신의진 씨가 윤석열 캠프에 합류할 때 게이머들 사이에서 발칵 뒤집혔었습니다. 그래서 신의진 씨에 대한 많은 비판의 목소리들이 이어졌지만 이후로 김민전, 이수정, 신지예 이런 사람들이 등판하면서 잠시 뒤에 가려져 있을 뿐 다시 수면 위로 올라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게다가 손인춘이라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신이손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손인춘법, 인터넷 게임 중독 치유센터를 설립한다 그러고 중독 유발지수라는 걸 도입한다 그러고 심지어 게임 중독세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셧다운제를 확대한다 그러고 아, 어질어질하죠. 오죽하면 게임산업협회에선 당시에 지스타 보이콧을 시사하기도 했고 당시 역풍 제대로 맞은 서병수 부산시장은 손인춘법에 참여해서 미안하다며 공개사과까지 했습니다. 그 정도로 어마어마한 역린이라는 거고요. 반면 민주당엔 이상헌 의원이 e스포츠와 게임에 진심이란 얘기가 나오고 정말 많은 주목을 받기도 했었고요. 이재명 후보는 지식백과에 직접 출연해서 본인이 가진 생각들을 대중들에게 어필하고 무려 조회수가 팔십오만이나 나오기도 했죠. 팔십오만 시청자에게 생각을 전한 건데 윤석열 측에선 먼저 제안을 했다가 오히려 본인이 발을 뺐는데 이 문제 또한 다시 수면 위로 올라올 듯 보이고요. 댓글이 무려 팔천칠백 개나 달린 상황입니다. 그만큼 많은 게임인들, 특히 청소년들까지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걸 봤을 때 윤석열 측의 논란이 다시 수면 위로 올라올 수밖에 없다고 보고요. 여기에 대해서 저도 계속 앞장서서 목소리를 낼 예정입니다. 안 그래도 이십 대 지지율 바닥을 쳐서 이준석 대표가 황당하다는 입장까지 보일 정도로 계속 헛발질을 차고 있는데 어디까지 무너지는지 한번 봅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근 유튜브 한 명을 소개드렸죠. 새날의 청국장 출연 중인 정재우 유튜버인데요. 오늘 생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진중권 씨의 밀착 마크를 할 유튜버 중에 한 명입니다. 친윤 스피커 진중권 씨는 이들에게 맡기고 주로 부친 부동산 땅 투기 논란에 휩싸였던 윤희숙 씨에 집중할 예정입니다. 구독자가 사천오백 명 정도였는데 일단 만 명이라도 만들어드리면 정말 큰 힘이 날 것 같고요. 추가적인 디테일한 소식들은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